속쌍꺼풀인 분들도 이렇게 무쌍이신 분들처럼 좀 눈이 부어 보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로 기본 섀도우를 먼저 해줄 거예요.
퓨어하겠다.
네, 색감은 발색이 되는데 훨씬 더 가볍게 질감 처리가 되거든요. 과감하게 위로 가장자리로 해주되 끝으로 갈수록 양 조절을 좀 해서 경계가 지지는 않게끔.
선생님 지금요 이쪽이 하신 쪽이 더 터진 느낌이에요.
그렇죠?
눈과 눈썹 사이가 더 멀어진 그런 느낌? 이렇게 확 트여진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속쌍꺼풀인 분들을 보면은 앞부분이 훨씬 더 쌍꺼풀이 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 섀도우를 해줄 때도 이 앞부분은 너무 많이 해주면 그 얇은 쌍꺼풀이 더 얇아 보이니까 더 뒤쪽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되세요.
네.
어,
그리고 속쌍꺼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가장 워너비는 쌍꺼풀이 조금 두꺼워 보였으면 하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다 흔들흔들흔들.
이왕 있는 거, 그지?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밝은 섀도우를 이용해가지고 쌍꺼풀 라인 쪽에 좀 이 부분에만.
어머! 거기를 포인트로.
보통 그쪽은 어두운 컬러를 더 많이 쓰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근데 속쌍꺼풀인 분들은 이 부분에 좀 밝은 펄을 해주면, 떠보세요.
야, 이건 진짜 신의 한 수다.
눈이 조금 더,
어머!
오.
브라바.
쌍꺼풀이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네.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눈이 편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 다음에 라인을 안 그린다고는 했지만 라인을 그린 것 같은 깊이감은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섀도우 중에 이렇게 굉장히 은은하게 발색되는 펄 브라운들이 있어요.
네네.
네, 이런 걸로 이 안쪽에 섀도우로만 이용해서 이렇게 찍듯이,
어.
그래서 이 안쪽에 눌러줘서 안착돼 보이게 이렇게 또렷함을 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 한번 닦아가지고 이 눈 밑에 있는 유분이랑 수분을 한번 걷어낸 다음에 컨실러 펜슬로 이 앞부분에 좀 환하고 고급스럽게 밝혀준 다음에 이렇게 은은한 밝은 섀도우로 언더를 처리해줘서 훨씬 더 눈 자체가 좀 더 시원해 보이게
와, 진짜 퓨어하다.
팁 주신 것처럼 하기 전에 이렇게 유분기랑 이런 거를 싹 걷어내면은 발색도 발색이지만 지속력도 그렇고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언더까지 한 다음에 인조 속눈썹을 이용해서 좀 더 눈을 선명해 보이고 커 보이게 할 거예요.
선생님 그럼요. 속쌍들은 아이라이너 그리면 안 되나요?
속쌍꺼풀이신 분들 보면 라인을 그려서 훨씬 예뻐졌다라고 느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말 라인을 그리고 싶다 할 때는 정말 유쌍꺼풀이신 분들보다 훨씬 더 점막 쪽에 눈을 감아도 라인을 안 그린 것처럼.
그래서 이 인조 속눈썹을 붙일 텐데 나는 눈이 커 보이고 싶으니까 통짜로 된 걸 붙여야지 하면은 바로 또 속쌍꺼풀이 무쌍꺼풀처럼 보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답답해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 자체에 이렇게 정말 이렇게 한 올 한 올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만 붙여주는 거예요.
자연스럽다. 근데 선생님이 왜 난이도 5라고 말씀하셨는지 알겠어요. 저거 한 올 한 올 붙이는 거 저도
진짜.
진짜 힘들어요.
어렵거든요. 저게 혼자 붙여보면 약간 삐뚤빼뚤 처음에 붙이면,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이거는 속눈썹은 붙일 때 눈 앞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균일하게 붙이는 건가요?
앞뒤에는 솔직히 더 이렇게 빡빡해 보이기 때문에 눈을 딱 정면 떴을 때 검은 눈동자가 보이는 그 바로 윗부분에 먼저 하나를 붙이면서 하나하나 붙이면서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고 내 마음에 들 때까지.
와, 속눈썹 하나 붙였는데 느낌이 확 다르네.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한쪽을 좀 붙이고 있는 과정인데, 네, 라인을 안 그렸지만 이렇게 속눈썹만으로도 훨씬 더 눈 사이즈가 좀 확대돼 보이잖아요.
너무 다르다.
근데 선생님 너무 많이 다르네요.
진짜 달라요.
예.
이제 속눈썹 붙이고 나서 다음 단계는 뭔가요?
네, 속눈썹을 붙인 다음에 브라운 마스카라를 끝에만 살짝씩.
오히려 선생님 그거를 함으로 인해서 인조 속눈썹이 아니라 내 속눈썹인 것 같이 내 속눈썹에 마스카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브라운 마스카라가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브로우 마스카라에 밝은 컬러가 있으면은 그걸로 사용을 하셔도 퓨어한 느낌을 살릴 수 있으세요.
아, 예쁘다.
네, 정말 속쌍꺼풀만이 가지고 있는 그 매력. 그거에 정말 초점을 두셔서 눈은 커 보이고 그 쌍꺼풀이 약간 퓨어한 느낌 그대로 발현될 수 있도록 해주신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아요. 어떠세요?
사실 제가 이제 메이크업을 할 때 항상 진한 섀도우를 써서 나 화장했다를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되게 밝은 섀도우로 되게 예쁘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신기하고 좋은 걸 배운 것 같아요.
저도 이혜원 베러걸스님처럼 이제 항상 여기 꼬리 끝까지 완전 진하게 막 그리고 다녔는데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좀 깨끗한 느낌이 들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